1번.
11번이야.
퀘스트 오류 났다.
1번, 1번. 1번이었나? 그냥 외가 기억하고 있어서.
이거 엔딩 다 와가나? 네르기간테 잡.
그거 한 두 개인가 세 개 남았어요.
그거 다음에 조사가 좀 오래 걸리는데 나도 아직 그거 시작 못했고, 시작 못한 게 아니라 하고 있고.
오류.
다 떴음. 오류 다 떴어.
그쪽 캠프 아니에요. 1번 캠프.
아, 일본 캠프야?
1번 캠프에서 나와서 우측으로 뛰어내려서 길 따라 쭉
아, 이제 엔딩 다 와가는 기구나, 이제.
음. 빨리 엔딩 보고 이제 아이템 맞추기 시작해야 돼.
여기서 그냥 뭐 먹을 필요 없이 바로 깨면 되거든요.
여기 하나 캐고,
여기 굴러오니까 피해 주시고.
여기 위에 하나 이거 캐고,
여기 한 개 있거든요. 지금 캐면 완료되니까 원래 혼자 할 때 여기서 다 끝나거든요, 캐가.
그리고 끝났는데
네.
여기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이쪽으로 슬라이딩.
여기도 하나 있고, 혹시나 못 캤을 때 시간 없는데? 그러면 여기 구석에 여기 반짝반짝한 거, 여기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.
올라가서
여기.
여기 한,
보통 여기까지 캐면 끝나거든요. 근데 여기까지 캐도 안 끝날 때 있거든요. 그러면 여기 가서 진짜
아, 두 개.
53초, 53초에 5,000원.
안 끝나면 여기까지.